하루의 말씀, 오늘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으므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고 또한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 알면서도 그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그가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 하는 말은 아브라함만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실 우리, 곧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음을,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앞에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여기셨다고 말함으로써 단순히 아브라함이 유대인들의 조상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고 말하죠. 여기서 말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믿음입니다. 즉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그 믿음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오늘 아브라함의 또 다른 믿음에 관해 말하고 있는데 특별히 백세의 이삭을 얻게 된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게 된 그때에 대해서 희망이 사라진 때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이미 나이가 많은 노인들이고 사라는 월경마저 그쳐서 아이를 낳을 나이가 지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십구 절에서도 그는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고 또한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 알면서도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으며 아브라함도 이미 그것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은 바라면서 믿었으며 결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믿음이 더욱 굳세어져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다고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셨고 또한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다라고 전하고 있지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단순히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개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더 중요한 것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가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 하는 말은 아브라함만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과 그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의롭다 여겨주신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믿음 역시 세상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지만 그것을 믿는 자들을 하나님은 의롭게 여겨주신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전하고 있는 믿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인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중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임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기독교 믿음의 핵심이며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부활의 주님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 죽으셨고 또한 부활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바라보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